안녕하세요. 대전현관중문 유진스마트도어입니다. 네, 오늘은 대전의 중구 태평동 버드내 아파트에 저희가 오늘 중문 공사를 했는데요. 요 뒤에 보이시는 것처럼 여기는 이제 고급형 스탠다드로 오늘 고객님이 이제 신청을 해주셔서 지금 공사가 막 끝났어요. 여기는 이쪽 라인에 다 이제 그 파티션이 이제 할 수 있게끔 돼 있는데 이제 오래전에 파티션을 하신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는 살리고 철거하지 않고 여기 옆에다 맞춰서 이제 중문을 하게 되었습니다. 원래 여기도 이렇게 할 수는 있지만 고객님께서는 이렇게 꺾어서 하려고 하셔서 이렇게 작업을 했고요. 이렇게 투명 강화유리, 투명 강화유리로 이렇게 하고 이제 초슬림 하부 레일 돼 있고요. 이제 이 바는 이제 기존에 나오던 스탠다드 바예요. 물론 저희 스탠다드, 반슬림, 슬림, 초슬림들이 있지만 또 선택의 폭이 있기 때문에 고객님께서 요청하신 걸로 이렇게 작업을 좀 해드렸습니다. Pearl white 이제 컬러로 작업을 했고요. 화사하고 밝고, 개방감 있고 굉장히 좋죠. 예, 한번 볼까요? 이렇게. 네. 네. 네, 굉장히 이쁩니다. 아무튼 태평동 버드내 아파트의 중문이 이제 시공이 됐고, 초슬림, 반슬림, 슬림도어, 그렇게 프리미엄도어도 있고, 기역자 파티션이 이렇게 오픈이 된 곳이라면 또 파티션 도어도 가능하니까 또 도어 상담이 필요하신 분들은 대전현관중문 유진 스마트도어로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